작업 현장의 필수 아이템 토탈 다용도 칠 인치 가위를 소개합니다. 백칠십팔 밀리미터 컴팩트 사이즈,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을 자랑합니다. 나뭇가지 절단도 문제없이 척척. 일반적인 종이 가죽은 물론 얇은 철망도 거침없이 절단 가능합니다. 강력한 절단 성능, 무엇이든 한 번에 싹둑. 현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밴딩끈 절단 시에도 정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두꺼운 박스도 힘들이지 않고 여러 번 반복 절단해도 피로감이 없습니다. 가로 세로 좌우 어느 방향에서도 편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조금 더 강력한 음료캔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죠? 싹둑, 싹둑. 정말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토탈 다용도 가위. 이제는 토탈 칠 인치 다용도 가위로 가정부터 현장까지 한 방에 해결하세요.